일단 모가디슈는 소말리아의 수도죠. 예, 지금도 소말리아는 여행 금지 국가로 지정돼서 저희가 갈 수 없는 곳인데, 그 소말리아 내전이 시작되는 천구백구십일 년도 어, 그 내전 속에서 어, 생사를 건 탈출을 감행하는 에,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소말리아 모가디슈에서 유엔 회원국 가입을 위해서 외교 총력전을 펼치는 어, 한신성 대사 역할의 김윤석입니다.
네, 저는 그 옆에서 서포트를 맡은 강대진 참사관 역할을 맡은 조인성입니다.
저는 북한 대사관의 임용수 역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북한 대사관의 안전을 책임지고 그리고 국가에 충성하는 태준기 참사관 역의 구교환입니다.
저는 한국대사관 한신성 대사의 안사람 김명희 역을 맡은 배우 김소진입니다.
한국대사관의 한신성 대사님의 손과 발이 되고 싶은 충직한 사람이 되고 싶었던 공수철 서기관 역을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저는 한국대사관의 공수철 서기관의 부인 조수진 사무원을 맡은 김재화입니다.
저는 한국 대사관의 어, 눈치 빠르고 발 빠른 막내 사무원 역의 박지은 사무원 역을 맡은 박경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모가디슈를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던 것은 그 덱스터 스튜디오에서 그 이 그 실화 소, 실화를 소재로 한 그 기획을 개발하고 있는 있던 차에 어, 저한테 이 프로젝트에 대한 제안을 주셨어요. 근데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조사된 것들을 보면서 너무나 어, 기가 막힌 드라마와 어, 너무 극적인 상황 안에 인물들 이 어, 저를 너무 매료시켰고, 그리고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훨씬 더 풍부한 그리고 이와 유사한 또 그 사건들을 접하면서 어, 이 영화는 꼭 만들었으면 좋겠다.
저희 영화의 배경이 모가디슈잖아요. 좀 낯설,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곳인데 어, 그곳에서 정말 몇 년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되게 궁금했었고, 그런 사람들처럼 어, 보시는 분들이 어, 믿어지면 너무 좋겠다. 그 익숙함 속에서 나온 어떤 자연스러운 그런 순간들을 잘 찾아서 여기 좋은 배우분들과 같이 어우러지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배우들
네.
음.
중에서도 가장 먼저 출발하셨고요.
아, 출발을?
네, 예, 그래서 많은 정보를 저희, 저희에게 제공했죠.
아, 너무 고마운 상황이네요. 예.
되게 감동적이었던 것은 실제 저희가 촬영 준비하면서 삼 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외교관으로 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 가장 티가 나는 것은 피부 색깔일 거였을 텐데, 어, 그 실제로 본인들 촬영보다 훨씬 앞서가지고 현지에 도착을 하셔가지고 그 피부 톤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실제 저희 촬영 중반부를 넘어가면 굳이 특별히 이렇게 피부톤을 누르지 않아도 될 만큼 실제로 그, 어, 오랜 시간 동안 거기서 지낸 사람들의 피부톤들을 재현해 주, 주실 정도로.
제가 그 영화를 하면서 처음으로 운전을 하는 씬이 있어요.
이 작품으로 그 면허를 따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 맞아요.
네.
그동안 운전하는 신이 없었네요.
네, 없었죠.
예.
네, 뭐 항상 뒤에 타 있거나 이랬는데 가-, 감독님이 이제 시나리오를 보시고 어땠냐?
예. 예.
어, 너무 좋다고. 아, 그 운전하는 씬이 있던데요. 그랬더니 아, 그거 잘해줘야 된다고. 제가 면허가 없는데요. 그랬더니 아, 없구나. 그거 어떻게 빨리 좀 준비해줘야지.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등록해서 십오 일 만에 바, 바로 이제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또 이렇게 사진 찍어서 뭐, 땄습니다 하고 보여드리고.
모가디슈에만 있다 하는 포인트.
그 생존에 대한 절실함? 네.
절실함.
그러니까는 생존에 대한 그, 어, 감각을 가장 크게, 어, 집중했었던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 절실함과 어떤 절박함에서 오는 어떤 긴장감들을 굉장히 리얼하게, 어, 극장에서 같이 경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영화를 한마디로 잘 표현하면 현장감이 정말 살아있다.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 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저의 경우에 그동안 읽어보지 못했던 결의 그런 시나리오였고, 이게 어떤 식으로 구현될까가 너무 궁금했었는데, 와, 현장에 들어와 있는 내가 지금 <laughs> 정말 그 소용돌이 안에 있구나, 그런 느낌을 생생하게 받았고요. 아마 관객 여러분들도 스크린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참 음, 저한테는 그 현장에 있어서의 어떤 고통스러운 순간도 잊어버리게 할 만큼의 어떤 자연 광경이 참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모가디슈는 자고 일어난 현장이 세트장이었어요. 다른 현장들은 차를 타고 이동한다든가 뭐 그런 그런 느낌보다는 내가 일어나자마자 현장에서의 바로 이제 작품에 들어갈 수 있는 마음을 주고 꿈에 그렸던 현장이었어요. 스태프들, 감독님들, 제작진들한테 박수 보내는 거예요. 그냥 나가면 현장이에요.
뭐 역시 제작진 분들의 어떤 정성 어린 세팅인데 제가 팔십팔 년 그 서울올림픽 때 유치원을 재학 중이었었는데 그때 이제 <laughs> 그때 재학 시절에 봤던 어떤 팔팔 올림픽 굿즈들, 네, 그 문득문득 기억났던, 네, 그런 것들과 뭐 제가 생활할 때 사용했던 물품들, 그 물건들이 다 어, 정말 세세하게 구현되어 있는 거예요.
음. 네. 아.
뭐 배우로서 그런 환경에서 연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뭐, 뭐 더할 나위 없이 뭐 몰입할 수 있는.
제가 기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성숙하고 굉장히 절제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항상 그 이기심보다는 이타심이 먼저 나서는 사람이고 그런 것들이 사 개월 동안 어, 에사우이라 모로코에서 저희 모두에게 훈훈한 분위기를 어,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종교 모임에 온 것 같은. <laughs>
술 한잔 나누 하면서 전반적인 인생과 여러 가지 제가 고민되는 지금 현재 저의 어 사십 대 이제 초반이 된 배우로서의 고민 이런 것들을 좀 진지하게 또 질문할 수 있고 그걸 또 다 들어주시고 그리고 응원한다는 말씀 해주시고 포근하게 느껴지고 또 용기도 나고 어 정말 그 감동의 순간들이 참 많았었거든요.
보고 싶은. 예.
거기서 구할 수 없는 또 식재료들이 있어서 막 약간 굶주렸었는데 또 <laughs> 서울에서 또 뭐 라면이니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끓여 먹고 했던 그런, 예, 그랬던 기억들이 지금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함께 또 먹으면서 예.
속 깊은 얘기들도 주로 제가 많이 하고 또 <laughs> 조언들도 많이 주시고 해서 저는 진짜 너무 음, 좋은 경험 또 좋은 선배님들, 동료들을 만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그 선배님들이 이제 촬영하실 때도 너무 잘 챙겨주시고 저희 쉬는 날에도 항상 뭔가 맛집을 발견을 하시거나 보거나 하면은 다음에 꼭 또 다 같이 가서 또 식사하고 얘기하고 관광도 같이 하고 하면서 쉬는 날에도 그리고 저희가 현장에서 촬영할 때에도 여러 방면으로 많이 챙겨주셔서 참 감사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거의 매일 같이 밥을 먹고 뭐 술 한잔 나누고 그리고 어, 자고 그래서 어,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들죠.
그쵸. 예. 맞아. 그랬을 거예요. 예.
한번 저희 모든 스태프들 또 배우분들 또 현지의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그 정말.
어, 저희 영화 어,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하고 가는 길 중에 제일 설레이는 길이 저한테는 극장 가는 길이거든요. 이제 칠월 이십팔일 날 시간들이 열리니까 다들 오랜만에 설레이는 감정을 가지고 극장에서 만나요.
최근에 시간이 좀 나, 났을 때 자산어보 발신 제안을 마스크 쓰고 봤는데요. 견딜만 하고요. 영화는 역시 극장에서 봐야겠더라고요. 그리고 칠월 이십팔일 날 모가디슈는 극장에서 꼭 보시는 게 여러분한테 후회되지 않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십팔 일 날, 칠월 이십팔 일 날 개봉하니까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많은 기대들을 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 기대감에 만족을 드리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영화적 체험, 정말 이 영화는 영화관에서 봐야 됩니다.